모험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검은사막 모바일의 마스코트가 바뀔 수 있는 흑정령의 자리가 위태해질 수 있는 뭐 그런 내용입니다. 지난 하이델 연회에서 이 친구를 소개할 때 현장에 계신 모험가분들 그리고 방송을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 많은 호응을 보내주셨었는데요. 바로 모험가님과 요정을 함께하고 때로는 도움도 주는 요정입니다. 흔히들 요정이라 하면 동화 피터팬의 팅커벨처럼 마법을 부려 친구들을 도와주는 모습을 상상하실 텐데요. 어, 검은사막 세계의 요정도 손에 들어올 정도로 작은 크기에 어깨 위에 동동 날아다니는 그런 모습입니다. 모험의 동반자로 많은 도움을 주는 친구고요. 말 그대로 어깨 위의 요정입니다. 조금 특별한 점은 모험가 여러분이 많은 것을 가르치고 보살펴야 한다는 것, 그리고 세상을 처음 접한 꼬마 요정은 무척이나 궁금한 게 많다는 것이겠네요. 오랜 기간 요정을 기다려주신 모험가분들께 더욱 즐거운 재미를 드릴 수 있도록 온 마음을 담아 개발했으니 반갑게 맞아주시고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카마실비아 지역 초반 주요 의뢰를 완료하다 보면 요정 이야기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메디아 북부에 있는 카마실브 사원에서 헤라 웬과 요정 여왕 테이아의 만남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요정을 만나기까지의 과정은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의뢰를 하나하나 추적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요정과 만나게 됩니다. 이 호기심 가득한 친구는 검은사막 세계를 알고 싶어하고 모험가님과 함께하고 싶어합니다. 이 친구에게 궁금증을 해소시켜주면서 어느덧 모험가님을 의지하고 친밀감 있는 소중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 새롭게 모험을 함께하는 친구가 하나 더 늘어나게 되었는데요. 이전부터 모험가님과 일심동체로 모험을 함께한 친구인 흑정령은 요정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낼지 아니면 박힌 돌이 굳건하게 텃세를 부릴지 분명한 건 예전보다 좀 더 시끌벅적하겠네요. 이 요정과 흑정령의 케미도 나름 소소한 재미가 있습니다. 모험가 여러분과 함께할 요정은 특이하고 다양한 기능들로 모험에 도움을 주면서 동반자 역할을 톡톡히 할 테니 꼭 성장시켜 보세요.
요정은 검은 사막 세계에서 짠하고 나타난 건 아니에요. 이들은 신단수 카마실브의 보호 아래 머나먼 과거부터 존재해왔습니다. 주로 카마실비아 지역에는 다양한 요정들이 살지만 특히 요정 여왕 테이아와 함께하는 요정들은 우아하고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그들의 실체는 자격을 갖춘 허락된 자에 한해서만 볼 수 있었던 것이라 쉽사리 발견되기는 어려웠던 것이었죠. 자애로운 요정 여왕 테이아의 은총으로 요정들은 따뜻한 햇살과 향기로운 꽃, 그리고 달콤한 꽃의 정수가 가득한 곳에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요정들이 말하는 꽃의 정수는 사실 꿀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요정이 살던 곳에 위기가 찾아옵니다. 빛이 반짝거리더니 균열이 생겼고 신기한 광경이라면 지나치지 못하는 호기심 많은 요정들은 균열이 위험한 줄 모르고 다가갔고 순수한 힘을 흡수한 균열은 점점 커져갑니다. 혼란이 가득한 균열은 이내 곧 요정의 세계를 집어삼켜 요정들은 산산이 흩어지게 되었는데요. 대다수의 요정은 구출됐지만 꼬마 요정이 태어나는 요정의 요람들은 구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균열은 카마실비아 지역을 벗어나 여기저기서 나타났다 사라져 가넬들의 도움만으로는 구조 작업에 한계가 있었죠. 요정여왕 테이아의 오랜 친구인 헤라웬은 그녀의 걱정을 잘 알기에 자신에게 도움을 주었던 모험가가 요정의 세계에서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조언했고, 테이아는 오랜 고민 끝에 모험가에게 요정의 요람에서 요정을 구해달라는 의뢰를 맡기게 됩니다. 모험하시면서 카마실브 사원에 있는 사제 헤라인을 만나셨을 거예요. 사실 헤라인의 오른편에는 요정여왕 테이아가 있었고 모험가님을 지켜보고 있었답니다. 오랜 시간 신비로운 존재였던 그런 요정이 모습을 드러내어 모험가님을 찾게 된 이야기부터 앞으로 모험가님과 모험가님만의 요정이 펼칠 이야기, 대여정의 모험담이 요정과 함께해서 더욱 즐거움이 넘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정을 획득하면 유년기 시절의 꼬마 요정부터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세상을 처음 접한 꼬마 요정은 호기심이 많아 궁금한 게 무척이나 많습니다. 정작 본인은 모르지만 양배추라는 애칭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너무 귀엽다 보니 꼭 굿즈로 만들어 보고 싶은 친구네요. 요정의 성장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수치는 흥미도, 반짝임, 학습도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흥미도는 요정 교감 시 필요한 수치로 요정 놀이를 통해 올릴 수 있으며 종류는 명상하기, 춤추기, 노래하기가 있습니다. 무언가 추가적인 액션을 하는 것은 아니고 놀이를 시작하면 일정 시간 뒤에 완료되는 방식으로 한 번에 한 가지 놀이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요정의 반짝임 수치는 요정 교감에서 대화와 부탁하기를 통해 올릴 수 있고요. 반짝임 수치가 가득 차면 마침내 요정은 성년기 레이라로 성장할 수 있는 날개도지가 가능합니다. 레이라로 성장한 후에는 다시 교감을 통해 성향과 반짝임 수치를 쌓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 얻은 성향으로 다음 날개도지 때의 성격이 다시 결정됩니다. 성년기의 날개도지에서는 확률적으로 요정의 등급이 상승할 수 있는데요. 이 등급은 기술과 연관이 있습니다. 요정 등급이 높을수록 장착할 수 있는 요정의 기술 슬롯 수가 추가되면서 성년기의 요정은 선명한, 화사한, 화려한, 영롱한 등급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귀여운 꼬마 요정은 희미한 등급으로 기술 하나 정도는 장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등급 상승에 실패할 수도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레이라가 잠시 기운을 잃고 시무룩한 꼬마 요정 상태가 됩니다. 귀여운 꼬마 요정을 다시 볼 수 있는 상태가 되기도 하는데요. 교감을 통해 힘을 북돋아주면 레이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학습도는 요정 교감 중에 탐구하기를 통해 올릴 수 있으며, 탐구하기 포인트는 요정 기술을 학습하거나 강화하거나 장착할 때 사용됩니다. 요정 기술은 전에 말씀드렸듯 대사막 검은돌 제단을 자동 복원하거나 거래소 정산 수수료를 감소시키거나 위치 저장 슬롯 수를 추가하는 등 편의적인 부분부터 최대 생명력 증가나 회피 가능 횟수 추가 등 캐릭터 성장에 도움이 되는 기술까지 특이하고 다양한 기능의 요정 기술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지금 말씀드린 개수보다 더 많으니 업데이트 이후 여러 기술들을 보시고 탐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요정은 요정 놀이를 통해 흥미도를 얻고 이 흥미도를 사용해 요정 교감을 하여 요정의 반짝임과 학습도 수치를 올려 성장시킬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정의 반짝임, 성향, 학습도를 올릴 수 있는 요정 교감은 대화와 부탁, 성년기에만 할 수 있는 탐구, 총 세 가지 활동이 있습니다. 어, 대화는 요정이 걸어오는 말에 모험가 여러분이 직접 대답하는 형식으로 진행되는데요. 어떤 대답을 하는지에 따라 관련한 요정의 성향이 조금씩 오르내리게 됩니다. 어, 이 과정에서 드물게 이벤트 성격의 특별한 대화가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이 부분은 게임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부탁은 요정이 바라는 것들을 모험가분들이 이루어주는 내용입니다. 어, 너무 어려운 부탁은 아니고요. 어, 북부 대농장의 튤립 꽃밭을 보고 싶다든지, 샤카투가 왜 노란색을 좋아하는 건지, 검은사막 세계를 모험하면서 생기는 궁금한 것들을 알고 싶어서 부탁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호기심이 많아 온통 신기한 것 뿐인 그런 친구라서요. 분명 모험가 여러분들이라면 요정의 궁금증을 잘 해소해 시켜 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성년기부터 교감에는 탐구하기가 추가됩니다. 탐구는 요정에게 모험가 여러분들이 선물을 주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요정의 성격마다 원하는 선물이 다릅니다. 그렇기에 탐구를 통한 배움의 정도가 차이가 나게 되고요. 탐구는 다른 교감과 마찬가지로 흥미를 소모하게 되고 오로지 학습도만 증가하게 됩니다. 풀어보자면 요정이 탐구를 통해 세상에 대해 배워간다는 그런 개념입니다. 모험가 여러분들이 요정의 지적 호기심을 충족시켜주는 동시에 요정이 스스로 개념을 깨우치는 과정으로 결과적으로 요정의 학습도가 올라 다양한 요정들의 기술의 효과들을 높일 수 있고, 이게 요정의 성장으로 이어지는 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요정의 성격은 친절한, 활발한, 차가운 성격이 있는데요. 성격에 따라 외형적으로 다양한 색이 표현되게 됩니다. 각 성격은 두 가지 성향으로 조합되어 명랑하고 다정한 아이는 친절한 성격을 갖고 기발하고 대범한 아이는 활발한 성격, 차분하고 솔직한 아이는 차가운 성격을 가지게 되는 방식입니다. 제가 개발하면서 사실 가장 공략하고 싶었던 요정은 활발한 요정이었는데요. 날개가 붉은색 계열이어서 눈에 확 들어와서 그런 것도 있고 말투가 톡톡 튀는 느낌이라 얻기 위해 열심히 공략했던 것 같습니다. 성격에 따라 색상의 특징과 말투를 달리해 각각 개성 있는 색다른 모습을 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요정을 어떻게 이끌어 주느냐에 따라 계속 바뀌게 되는데요. 모험가분들은 어떤 성격의 요정을 만날지도 무척이나 궁금해집니다. 나중에 어떤 성격이 많을지 데이터를 보는 것도 소소한 재미가 될 것 같아요. 이외에도 새로운 성격의 요정을 만날 때마다 앨범에 기록되는 수집 요소가 있습니다. 또 요정과 특정 장소에서 스크린샷을 찍으면 그 추억이 기록되기도 합니다. 귀여운 요정과 검은 사막 세계를 여행하고 잘 담아서 또 하나의 모험일지를 완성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정이 하루에 한 번씩 랜덤한 시간에 선물을 주기도 하니 잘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소개해드린 신규 컨텐츠 요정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사실 요정은 좀 더 육성 시뮬레이션에 가깝도록 계획을 했었지만 그렇게 되면 더 잦고 많은 개입이 필요해져서 모바일 엠엠오알피지에 어울리도록 적당한 텀을 두고 천천히 친해져 갈 수 있도록 변경했습니다. 어, 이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작고 귀엽지만 누구보다 든든한 동료가 될 요정과 즐거운 모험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 지난 개발 근황 토크에서 말씀드렸었던 그 위자드에 대한 이야기도 잠깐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내년 초에 선보이게 될 것 같습니다. 어, 검은사막 모바일은 검은사막 아이피를 활용해 클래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 검은사막에서 위자드 외형 리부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 검은사막 모바일도 출시하는 김에 리부트된 위자드의 외형으로 준비해보고자 해서 스케줄을 조금 미루게 됐습니다. 위자드를 기다려주시는 모험가분들께 정말 죄송하고요. 보다 좋은 모습으로 클래스를 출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말씀드렸던 연말 위자드 일정은 다른 신규 클래스를 선보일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더욱 멋진 모험을 선사해드리는 검은사막 모바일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